여기는 다운타운이에요. 다운타운으로 들어왔어요. 다운타운에서 스패너? 스패너 같은 거를 저기 있는 건가 보다. 나 없다. 피했어. 좋아. 좋아, 좋아. 막 피해. 이번 스팀 할인 때 바하 이빨 빠진 거 좀 맞췄어요. 그래도 DLC하고 레벌레이션 2하고 샀죠. 7편 말곤 거의 다 있어요. 베로니카는 없어서 어쩔 수 없고. 배터리를 뭐라고? 이게 뭐야? 여기 아이템 칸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전원이 끊겼구나. 저게 필요한가 봐요. 방금 저게. 그거 말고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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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바하 제로도 있죠. 오! 창고? 있을 법한 분위기인데? 그럴 줄 알았어. 이거 건파우더를 써가지고 이걸 만들고, 아니다. 일단은 그냥 집어넣을까? 일단 그냥 넣어놓고 이것도 넣어놓고요. 그 다음에 아, 넣을 게 딱히 없다. 샷건? 샷건 가끔 쓰고. 요거 하나 넣을까? 요건 좀 이따가 죽고. 이거 뭐야? 핸드건 탄. 이것도 탄은 그래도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탄은 많이 나오는데 그만큼 적도 많이 나와. 요게 필요하죠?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습니다. 전력 케이블.
이걸 어디다 쓰냐? 이걸 고칠 수 있는 데까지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전력 케이블은 일단 들고 행동을 합시다. 이거 매그넘이 CCC였나? ABC였나? 아, 이게 헷갈려. 아, 건파우더 때문에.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맞다. 매그넘 CCC. 매그넘 탄 CCC. 지금 가지고 있는 게 B였나? 그러니까 상관없겠다, 이거는. 그냥 샷건을 만들어야겠다. 이거랑 건파우더 꺼내서 이렇게 해서 샷건 탄. 잠깐. 7발 다 채우고 요거 주워가지고 저장해요. A, B 하면 C인가? 아, 야, 이거 어려워. 야, 갑자기 너무 많은 정보를 줘가지고 하나씩 알려줘도 헷갈려 죽겠는데. 가죠. 딱 요렇게? 되겠지? 야, 야, 오, 잔인한 것. 이번 작이 이게 좋아요. 도시를 돌아다니는 것 같은 이 느낌. 여기다.
이건가? 아, 저기다, 저기다. 이거죠? 다운타운 지도. 빨간색이 막혀있는데? 와, 여기도 꽤 넓으네. 다운타운도 엄청 넓다. 가스스타? 제가 지금 이쪽을 통해서 왔죠. 그리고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왔어. 여기서 퀵턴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 이게 약간 안 좋은 게 뒤를 누르고 있다가 X를 누르면 되는데 그럼 뒤로 한번 가요. 계속 누르고 있으니까. 저 위에 뭐냐? 어? 나왔다. 너 뭐야? 아니 <laughs> 연출 나온 거 치고 약한데? 하긴 샷건이니까. Gunpowder 잘만 쓰면 돼요. 퀵턴 잘만 쓰면은 뒤로 안 갈 수 있어. 깐트롤이 중요합니다. 지도 한번 보고 저 빨간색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죠. 과연 저의 lockpick으로 열 수 있을지. 자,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또 나왔네? 내려올까요? 아, 이거 탄약이 부족하겠는데? 두 발. 약간 탄약을 가져와야겠다. 저기 열리는지만 보죠. 이쪽 맞나요? 더 걸릴 것 같은데요. 블루 허브 좀씩 보이는 거 보니까. 아, 여기 그냥 갈 수 있네. 어? 이거? 아, 배터리를 넣으라고? 아, 여기 안 되네요. 칸이 너무 모자란데? 칸이 모질라.
아니 이거 아이템 칸수 제한은 좀 더 널널하게 해주지. 일단 이거 만들고, 아니다, 그냥 넣어놔 볼까요? 일단 지금 핸드건 탄은 100개 정도 있으니까 넣어놓고 나중에 한번 보자. 넣어놓고 7발. 배터리도 구해야 되고. 저 위에 거 어떻게 떨구지? 방법이 있나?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걸 눌러요. 이런 거. 아니면 배터리 구해와야지 뭐. 어? 음식점에 가볼까요? 어? 누구야? 누군데? 총 두 발을 죽였어. 말도 안 돼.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자, 여기 뭔가 아이템이 있어요. 미래를 우리 손에. 청동제 나침반. 어! <laughs> 이런. 이게 있어야지 그거구나. 요 비슷한 걸 구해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빼내는 대신에 이걸 대신 껴야 돼. 내려준 지식을 이곳에. 내려준 지식을 이곳에. 두 개 먹을 수 있다. 뭔가를 구해와야 됩니다. 저거 동그란 뭔가가 있어요.
누구지? 사람이 있었는데. 이것도 건파우더인가? 아, 칸이 없어. 아, 짜증나. 시티가이드 시장의 코멘트. 우리의 마을과 시장의 행복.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라쿤시티의 좋은 치안과 살기 좋음은 모두 아시는 대로입니다. 라쿤시티는 다들 잘 아시는 청렴한 기업인 엄브렐러의 공장을 유치한 도시입니다. 기업으로부터의 많은 보조금은 복지나 공공시설의 건설, 치안 유지 등에 아낌없이 투자되고 있습니다. 제가 시장이 되고 나서 5년째를 맞이한 1992년은 라쿤시티에 있어서 기념할 만한 한 해였습니다. 엄브렐러의 보조금에 의해 노후화가 진행되고 있던 시청사가 수리되고 최신식 종합병원도 시내에 건설되었습니다. 마을을 위해서 힘쓴 공로를 인정받아 시청사에 제 동상이 세워진 것도 이 해입니다. 저는 35년 즈음 이전에 이 마을의 기술자로 이주하고 마을의 전화를 진행하여 노면 철도를 개통했습니다. 선인들의 지식이 라쿤시티의 발전을 재촉하여 희망 넘치는 오늘을 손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전통을 지켜 마을의 발전에 더욱 이 몸을 바칠 것을 맹세합니다. 라쿤시티 시장 마이클 워렌. 근데 얘 딸 버리고 도망갔잖아. 딸을 버렸나? 아니면은 놓친 건가? 전화선이 끊겨있다. 이거 어때? 어? 안 돼? 그 사람 어디 갔지? 어? 지하로 가는 길이 있어요. 배수구의 스위치. 나가는 길도 있죠? 저기는 아직 못 가나? 일단 한번 만져보죠. 너무 많은 게 나와가지고 까먹겠다, 길. 무거워 보이는 뚜껑이다. 뭔가를 걸 수 있는 구멍이 뚫려있다.
아, 하나 풀고 하나 나오고 이래야 되는데 너무 몇 개가 나와버린다. 어떡하냐. 어떡하냐. 여기 뭐 있나? 간단하게 잠겨있다. 뭐 있었어요. <laughs> 아, 이렇게 쉽게? 와, 저거 지나갈 뻔했는데 지나갔으면은 1시간 헤맸다 저거. 씁니다. 너 누구야?
What's that?
Calm down, lady. I'm no zombie. My name's Carlos, Corporal of Umbrella's Biohazard Countermeasure Force. What's your name?
Jill, did you just say you belong to Umbrella's army?
Yeah, we came all the way out here to save you civilians, but the mission went bad the minute we landed.
어?
No way!
오!
How did he find me?
지하로! 지하로!
This way.
뭔가 분위기가 안 좋은데? 숨긴 했는데? 이 사람 뭐죠? 날 쳐다보고 있어. 가슴이 도련해져 죽어있다. 물이 차는데? 냉장고인 듯하다. 잠깐만. 맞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안돼. 안돼. 야, 카를로스. 카를로스 뭐해?
Follow me.
안녕. <laughs> 네가 어떻게 해봐. 네가 어떻게 해봐. 그래. 잘한다. 잘한다. 그래. 네가 알아서 해. 네가 해. 네가 해. 좋아. 이거 왜 이렇게 세? 카를로스. 잠깐만. 이러면 안 돼? 네가 앞에 있어? 그래. 네가 맞아.
좋아, 카를로스! 좋아! 좋아. 카를로스. 오, 카를로스도 죽나? 좋아요. 이글 parts A? 이글 parts A입니다. 잡았다. 와, 수고했어, 카를로스. 이거 여기다 쓰는 거 아니야? 무기의 parts 세트, scope와 슬라이드인 듯하다. 이것만으로는 무기를 만들 수 없다. 이거 안 되네. 어디다가 쓰는 걸까? 야, 죽였는데 뭔 말이 없어요. 우리 엄브렐라에서 나온 앤데 말이 없네요. 이거. 근데 얘 몸 진짜 좋다. 와, 몇 방을 맞았는데 살았어. 여기서 근데 건질 게 있나? 냉장고 열어? 딱히 뭐가 없어요. 와도. 혹시 여기? 이 위로? 올라가. <laughs> 없는데? 내려가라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모르겠다. 깜짝이야. 올라가죠. 가자. 따라올 거야? 따라올 거야? 일단 여긴 해결이 됐습니다. 얘가 따라오면 진짜 좋겠네요. 총알 아낄 수 있어. 아, 몸은 비비지 마. 내가 아무리 섹시해도.
Wait. I have to ask you something.
I know. You want to ask me out.
이럴 줄 알았어!
All the foxy ladies love my accent. It drives them crazy.
What? Keep dreaming. Tell me, why did Umbrella send your team in?
We're here to rescue the civilians.
Don't lie to me. Umbrella is the reason why this whole mess began.
Look, we're just mercenaries, hired hands. Do you really think the master would tell his dogs why they have to retrieve the stick he just threw? If you want answers, you should talk to someone else. I am not with Umbrella. Believe it or not, we're only here to rescue the civilians. If you can trust me, then help us. Think about it.
아니, 합류하라면서 어디를 도망가는 거야? <laughs> 합류해 하면서 도망가? 어디로 합류하는 건데? 어? 여기죠? 일로 가면 돼. 이거 뭐야? 자, 뭐 요상한 게 있어요. 저거 쓸 데가 있었던가? 이렇게 하고 요것도 넣어놓죠. 요거 넣어놓고 요것도 넣어놓을까? 아, 이번에는 쓸 것 같은데? 아, 이거 들고 가자. 샷건탄, 녹슨 크랭크. 크랭크는 진짜 자주 나온다. 합치면 딱이죠? 아, 이거 키픽을 두고 갈 수도 없고. 크랭크? 크랭크는 넣어놓죠. 저장을 한번 해야겠다. <laughs> 저장 이렇게 많이 하면 D 나오겠는데, D. 이것도 랭크 있겠죠? 아, 이렇게 하면 줄 아이템 칸이 없는데도. 갑니다.